안녕, 안녕, 안녕. 칼바사 소세지랑 투움바 파스타를 만들어 봤어요. 매콤하게 먹고 싶어서 청양고추랑 어, 고춧가루 넣어서 만들었고 면은 빨대면을 사용했습니다. 케이비지 맥주랑 같이 마실 거예요. 잘 먹겠습니다. 저는 이 칼바사 소세지가 엄청 궁금하더라고요. 엄청 크죠? 제 얼굴만 해요. 이 칼바사 소세지 먼저 먹어볼게요. 음. 음. 엄청 짭조름하고 뽀드득 거리는 게 엄청 좋네. 이건 맥주 안주다. 짜잔. 건배. 짠. 한 입 더 먹어볼게요. 음. 식감이 엄청 뽀드득하다. 음, 맛있어. 제 영상에서 지금 이거 빨대 파스타가 일 위더라고요. 그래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를 하나 하려고 합니다. 추첨 통해서 한 분에게 쌀빨대를 선물로 드릴게요. 음. 오늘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제 영상 채널에 보면 이거 쌀빨대로 크림 파스타 만든 거 있거든요. 그 영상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돼 있으니까 참고하세요. 여기 링크 걸어둘게요. 이게 요즘 유행하는 중국 당면이랑 분모자처럼 엄청 탱글탱글하거든. 봐요. 띠용, 와! 띠용, 띠용. 식감이 예술이야. 빨대 용도 둘째치고 맛있어서 저는 거의 이런 면 대용으로 자주 먹습니다. 오늘 또 이렇게 매콤하게 하니까 너무 맛있다.
음. 음. 이거 만들 때 면을, 빨대 면을 살짝 삶아서 약간 풀어졌을 때 그때 건져놓고 이 크림 파스타 소스 만들고 넣고 같이 조리하면 더 좋더라고요. 음. 이 소시지를 씹으면 안에서 육즙이 나와. 이 칼바사 소시지 진짜 강추할게요. 진짜 맥주 안주로 최고네. 저는 이 소세지 이마트에서 구매했습니다. 음. 여러분들도 이렇게 해서 안주 만들어 보세요. 진짜 맛있는 것 같아요. 음. 육즙이 막 떡같이 뭉쳤다. 이래도 맛있어요. 면이 엄청 부들부들 야들야들. 음. 음. 소리를 들려드릴게요. 오, 깜짝이야. 순발력으로 빨리 잡아서 많이 흘리진 않았어요.
이게 칼로리가 어마무시한데 큰일 났네. 자꾸 내 뱃살이 늘어만 갑니다. 지금 밥 먹고 있는데 저희 집 화장실을 공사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견적 보러 오신다고 해서 시끄러워가지고 빨리 먹고 끝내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양파 좋아해가지고 양파를 많이 넣었더니 맛있어요. 짠! 밖에 자꾸자꾸 손님이 오셔가지고 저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한 모금 남은 거? 이벤트는 여기 좋아요랑 구독 그리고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추첨해서 공지해드리도록 할게요. 이벤트 추첨 날짜랑 그런 안내사항은 여기 더보기란에 적어둘게요. 그럼 여러분, 오늘도 제 채널 놀러 와주셔서 감사해요. 안녕. 잘 먹었습니다.